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중부지방은 새벽부터 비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도 비가 좀 질척질척 내리고 있네요. 네, 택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가 아마 이번 주가 마지막일 거예요. 마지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통보를 받았어요. 네, 다음 주부터는 배달을 하지만은 가져가질 않는다 그래요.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 추석 연휴 동안에 이제 흙놀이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이번 주 안으로 화분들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추석 때 긴 연휴 동안 또 분갈이도 하면서 지내셨으면 좋겠네요. 네, 좁은 공간에서 쓰기 좋은 정수분도 이렇게 조그마한 애들 가겠습니다. 종이컵하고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조금 여기서 걸리는 이런 스타일이죠. 이런 스타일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6.5 정도 보시면 되세요. 6.5에다가 키도 한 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도 이렇게 물구멍 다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 개당 17,000원씩이고요. 요거 4종입니다. 이렇게 4종을 묶었어요. 4개는 나란히 나 예쁠 것 같아서 4종을 묶으면 68,000원이지만은 65,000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 이거 가져가신 분들이 다들 받아보시고 너무 예쁘다 그러세요. 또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빨간 포트 조그마한 애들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요거 1번이고요. 그림만 봐주세요. 요거 2번입니다. 2번 그림입니다. 그림만 선택해 주세요. 얘는 모자를 썼죠. 얘는 모자 쓰고 빨간 머리띠가 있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건 2번 세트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애예요. 장수분 작은 애보다 얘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17,000원짜리지만은 요거는 30,000원짜리입니다. 요건 제가 하나 쓰고 있는 거예요. 몰로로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는 애입니다. 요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7cm, 외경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넉넉하게 좋고 다리도 한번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30,000원짜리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 낮게 판매를 할 거예요. 요것도 제가 파랑새를 하나 심었습니다. 이렇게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1번이고요. 1번이고 2번이고요. 요거 3번입니다. 3번. 요거 4번. 요거 5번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나갈게요. 한 개당 30,000원씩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또 언화분 가겠습니다. 한 개당 10,000원짜리고요. 이렇게 들었을 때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요. 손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딱 좋아요. 종이컵을 넣었을 때 안에 쏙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고요. 키도 한번 봐주세요. 종이컵보다는 키가 조금 더 큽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7.5, 외경 7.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7.5? 8cm 조금 못 나오죠? 이런 분입니다. 0.5 정도 오차 있어요. 이렇게 5종을 묶어서 요거 50,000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이런 데다가 심어가지고 맨 앞줄에다 놔두면 아주 예쁘고 굉장히 물마름 좋고 가볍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아주 예쁜 언화분 가겠습니다. 사이즈도 큼직하죠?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색감들이 다 예뻐요. 요거 핑크는 살짝 좀 키가 있는 애고요. 요런 애입니다. 아주 큼직하게 나왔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10cm, 10.5, 10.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11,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이 있고요. 또 요거는 키가 약간 작습니다. 요것도 10.5, 입구는 다 똑같으네요. 높이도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24,000원씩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세 개를 나란히 해서 72,000원이에요. 그렇지만은 요거 할인 좀 해가지고 얘가 65,000원에 보내겠습니다. 네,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이런 애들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65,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살짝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이런 귀여운 이런 분입니다. 요거 동물분이죠. 이렇게 다리도 일체형으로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거 한 개당 10,000원씩 갈 거고요. 가격도 착합니다. 아주. 그리고 유약칠이 몸판에 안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맛도 있어요. 요거 5종에서 요거 50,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7cm 보시면 되고요. 입구 7에다가 여기 높이, 화분 높이를 잴게요. 화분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5종에서 요거 50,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집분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토다운 화분이죠. 이렇게 아주 이쁩니다. 전쪽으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 줘가지고 키 있는 애들 다육이 심었을 때 아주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분입니다. 여기다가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근사하겠죠. 예쁘겠죠? 이런 분입니다. 물마름도 좋게 또 유약칠이 이렇게 번떡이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이거 색감만 칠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요. 한 개당 14,000원씩이고요. 4종이면 56,000원입니다. 하지만 제가 할인을 좀 해서 6,000원 띄고 50,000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요. 입구 사이즈 한 7.5 정도 보시면 돼요. 외경은 뭐 한 8cm가 나오지만은 7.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0.5 정도 오차 있습니다. 네, 이번에 또 N화분 소개하겠습니다. N화분 제가 요 화분은 굉장히 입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마른 목걸이 생겼죠. 여기가 둥글면서 요 뒤쪽에는 살짝 각이 진 그런 스타일이 생긴 스타일이 특이합니다. 이렇게 꽃이 있고요. 뒤까지 이렇게 꽃이 있는 이런 분입니다. 이 화분은 55,000원씩 나가겠습니다. 한 개당 55,000원씩 나갈 거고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씩 판매하겠습니다. 만약에 한 분이 두 개를 가져가시면은 10만원 드릴 거예요. 11만원이지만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2 거의 다 나옵니다. 11.5가 넘게 나오죠. 12, 11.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쁘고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 화분이 굉장히 가벼워요. 애라분 특징이 여기 뒤까지 그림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실증나면 뒤로 돌려놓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주 예쁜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물마름이 좋은 흑이랑 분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흑이랑이라 있고요. 몸판에 유약칠이 안 돼 있는 그런 분입니다. 과하게 안 돼 있는 분이라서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예뻐요. 다리도 봐주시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화분이 전쪽을 살짝 늘려준 분이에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 12.5 정도 보시면 돼요. 입구 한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요거는 한 개당 31,000원씩 나왔지만은 두 개 할인해 가지고 제가 할인 좀 해드릴 거예요. 요건 두 개 50,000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한 개 31,000원이지만은 두 개에서 50,000원 갈게요. 또 그 다음에는 여기 손잡이가 있는 이런 바구니 분입니다. 이렇게요. 바구니 분이고요. 얘는 한 개당 43,000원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15 보시면 되고요. 15에다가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합식해도 예쁘고요. 키 있는 애들 여기다가 서복하게 심어줘도 상당히 예쁩니다. 군생들 옆으로 퍼져 자라는 애들 심어주면은 더더욱 예쁘고요. 요거는 할인해가지고 끝에 띄고 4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40,000원에 갈게요. 네, 물마름 좋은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유약칠이 안 돼 있는 이런 물마름 화분 있죠? 굉장히 심어놓으면 또 예쁩니다. 이렇게 다리도 일체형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주물럭 화분입니다. 요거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거는 9.5 보시면 됩니다. 9.5에다가 높이는 한 10cm 보시면 되죠. 얘는 16,000원이고요. 또 요거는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그리고 몸판에 이렇게 또 문양을 다 해줬습니다. 여기 입구도 전쪽도 이렇게 예쁘게 해줬고요. 요거는 34,000원이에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9 보시면 되고요. 합식하기 좋을 것 같아요. 19나 높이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리톱스 같은 거 그런 거 심어도 좋아요. 깊이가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물구멍도 두 개나 있습니다. 그런 애들 심어놔도 이쁘고, 아니면 쪼르르 합식을 몰로 같은 애들 얼큰이들 합식을 쫙 해놔도 이쁩니다. 아주. 이렇게 해서 50,000원 가겠습니다. 두 개 2종 해가지고 50,000원 갈게요. 네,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50,000원에서요. 네, 이번에는 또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손잡이 있는 분입니다. 이런 분이 쓰시기 좋죠. 화분 두 개를 이어놓은 것 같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여기다 하나씩 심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화분도요. 입구 사이즈는 화분 하나가 한 내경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5 내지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한 9.5 정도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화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이어진 분이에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4,000원씩 가겠습니다. 34,000원씩 갈게요. 두 개 해가지고 한 분이 두 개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두 개를 같이 가져가시면은 제가 할인을 좀 많이 해서 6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000원씩 계산해서 드릴게요. 두 개 가져가시면 60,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롱분이 딱 하나뿐이 없네요. 롱분 가겠습니다. 17.5 정도 보시면 돼요. 키는 17.5 보시면 되고요. 입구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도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가격도 괜찮아요. 이렇게 문양 다 넣어주셨고요. 다리 일체형입니다. 요거 34,000원 가겠습니다. 요 안정감, 다리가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키 큰 애를 심어줘도 염자 같은 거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도 롱분입니다. 토마로 화분이고요. 이런 롱분입니다. 입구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 한 15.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5.5에다 입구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45,000원씩입니다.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인을 좀 해드릴 거예요. 요거 40,000원씩 가겠습니다. 1번이고요. 요거 2번이고요. 보라치마입니다. 3번 오렌지고요. 꽃을 품었네요. 또 4번입니다. 요거 4번은 또 이렇게 또 꽃이 여기 있습니다. 4번이고요. 요건 또 5번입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할인해가지고 45,000원짜리지만 40,000원씩 가겠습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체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네, 큼직한 애들 분갈이 할 수 있도록 큼직한 애들 저렴하게 가겠습니다. 요거 한 개당 30,000원짜리예요. 더 나은 공방입니다. 가벼워요. 화분이 커도 무겁지가 않습니다. 요거 한 개당 30,000원이지만은 낮게 판매도 가능하지만 제가 두 개를 묶었어요. 오늘은요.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55,000원 가겠습니다. 60,000원이지만은 55,000원 가겠습니다. 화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4 보시면 되고요. 키가 얘가 조금 더 큽니다. 13 보시면 되고 얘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키가 조금 작네요. 입구는 같습니다. 입구는 똑같고요. 오히려 입구는 얘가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해서 55,000원 할인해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그림만 봐주세요. 얘도 한 개당 30,000원짜리지만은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55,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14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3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얘가 키가 조금 더 크네요. 얘는 재보면은 마찬가지 똑같아요. 13, 14 나옵니다. 얘도요. 14 보시면 되고, 얘가 좀 작네요. 얘가 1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60,000원이지만은 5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일전에 어떤 구독자님이 이 화분을 저한테 가져가셔가지고 심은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소개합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입구 한 13.5도, 14가 조금 안 나와요.
그리고 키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되죠. 창이나 뭐 군생 신기 좋은 그런 근사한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이 뒤까지 이렇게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굽다리도 시원하고요. 한 개당 15,000원씩입니다. 얘네들. 요거 3종 하고요. 이렇게 3종하고 또 요건 키가 있는 애입니다. 얘도 입구는 똑같아요. 얘도 입구는 13.5 나오고요. 키만 큽니다. 얘는 키가 한 14 보시면 되겠죠. 요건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놓으니까 근사하더라고요. 이렇게 4종에서 요거는 15,000원, 요거는 25,000원 이렇게 썼습니다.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전부 70,000원 가겠습니다. 4종에서 70,000원 갈게요. 아주 근사하고 멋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큼직한 애들입니다. 이렇게 5종으로 제가 묶어봤습니다. 여기 하나가 입구가 약간 달라, 모양이 달라요. 요거는 16,000원짜리입니다. 다리도 약간 다르고요. 요거 하나 16,000원짜리 하나 있고, 요거 14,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또 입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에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4개 4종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5종을 묶어봤어요. 그냥요. 5종을 묶으니까는 72,000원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모양이 하나 다른 애가 하나 있어서 할인을 좀 해드릴 거예요. 요 65,000원에 가겠습니다. 5종에서 65,000원 갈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거 14 보시면 되고요. 14에다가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에다 11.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분이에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화분이요. 가벼워서 쓰시기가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72,000원이지만 65,000원 가겠습니다. 네, 살짝 있는 목 있는 애들 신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그리고 이 화분이 자연미가 있어가지고 다육이를 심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9cm 보시면 되세요. 외경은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무난하게 쓰시기 좋을 거예요. 여기다가 목대 있는 애 심어도 괜찮고 아니면 로제트 하나씩 올려도 예쁩니다. 얼굴 올려도 예뻐요. 한 개당 13,000원씩 4종이면은 52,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50,000원에 무료택배 가겠습니다. 네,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해 주시는 꽁공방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실용성 있는 화분이죠, 아주요. 요거 사각분이에요. 사각분이지만은 밑에는 이렇게 좁고 여기는 좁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전 쪽이 넓어졌어요. 전 입구가 한 11 다 나옵니다. 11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10.5 정도, 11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2만원씩이 3종에서 요거 6만원입니다. 6만원이지만은 제가 할인해 가지고 55,000원씩 가겠습니다. 나무가 있고 창문이 있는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창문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쁘죠? 여기 1번 세트고요. 또 2번 가겠습니다. 2번 세트는 요 꽃다발이 있어요. 이렇게 다릅니다. 몸판 색깔은 똑같지만은 앞에 모양이 달라서 제가 1번, 2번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예, 한 세트당 요거 60,000원이지만은 55,000원씩 가겠습니다. 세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두 세트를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뻐요. 화분을 통일감 있게 쓰시면은 상당히 예쁘다는 거. 이렇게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셔도 아주 예쁠 것 같죠? 네, 55,000원씩 가겠습니다. 세 개에서요. 네, 이번에는 단화공방분입니다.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들었을 때 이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큼직하죠? 그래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한 10cm 보시면 되세요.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을 놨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안에 넣었을 때 여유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8,000원씩 나왔어요. 가격이 착해요, 얘네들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6종을 묶어봤습니다. 6종 묶어서 48,000원이지만은 무료 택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뭐 무난하게 쓰시기 좋을 것 같아서 누구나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쪽이 또 살짝 이렇게 늘려줘 가지고 밑에는 흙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밑에 살짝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가면 전쪽으로 늘려줬어요. 네, 6종 해가지고 48,000원 가겠습니다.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이번에는 롱분 단화분입니다. 롱분, 이렇게 롱분입니다. 이런 분이에요. 쓰시기 좋을 거예요. 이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 13.5, 14 거의 다 나옵니다. 입구는 7cm 보시면 되고요. 종이컵 넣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세요. 한 개당 14,000원씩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감이 있어요. 여기는 약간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커졌습니다. 그래서 키 있는 애들, 목대 있는 심기에 딱 좋은, 그 나란히 또 정리하기도 좋아요. 붙여놓고 쓰시기도 좋은, 좁은 공간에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네, 14,000원씩 4종이면 56,000원이지만은 이것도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추석 때 분갈이 하시라고 제가 저렴하게 묶어봤어요. 네, 흑사랑분이에요. 이번에는요. 흑사랑분 다 좋아하시죠? 다육이 심었을 때 상당히 잘 어울리는 아주 자연미가 있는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25,000원씩 계산했고요. 두 개 묶어서 이렇게 해서 50,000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50,000원 갈게요. 요런 색감이 있고요. 1번이고요. 요거 2번입니다. 1번, 2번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여기도 봐주시면 이렇게 예쁘죠? 이런 세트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8.5, 9cm 조금만, 거의 9cm 보셔도 될 것 같아요. 8.5 정도 보시고 높이 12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이고요. 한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50,000원씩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홍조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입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되어 있죠. 사이즈 좋아요. 아주 이런 분이 있습니다. 여기 손잡이가 달려있는 게 하나 있고요. 또 요건 나뭇잎이 달려있네요. 이렇게 장식이 하나씩 달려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제가 재드릴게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9.5, 10cm, 외경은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은 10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다리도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기 아주 좋아요. 한 개당 12,000원씩 계산했고요. 위에가 다 동그란 스타일입니다. 이렇게요. 조금 큰 애들이 심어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유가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네, 5종 해가지고 6만원이지만은 요거 할인해가지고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얘네들이요. 네, 5만 할인까지 해드렸습니다. 55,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또 요런 구성으로 묶어봤습니다. 요런 애들 두 개 하고요. 또 요거 롱분 두 개 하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얘네들은 입구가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굴려주지만 상당히 전쪽을 넓혀줘 가지고 큰 애들을 심을 수 있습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0cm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8cm 되는 분 이렇게 12,000원짜리 두 개 하고 요거는 또 롱분입니다. 롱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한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14,000원입니다. 이렇게 사종을 묶어봤어요. 골고루 쓰시라고. 사종 묶으니까 52,000원이 나오네요. 하지만은 요거 50,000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아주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홍조분입니다. 네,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아주 멋진 분으로 갈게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색감이 있고요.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분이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한 개당 60,000원짜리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7 보시면 되고요. 17에다가 높이는 한 16 정도? 16.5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큼직합니다. 이렇게 물금 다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이런 데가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멋있습니다. 예쁜 분이 아니라 아주 멋진 분입니다. 요 6만원 나갈 거고요. 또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도 6만원입니다. 한 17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5 정확하게 16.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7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건 따로따로 판매하겠습니다. 낮게 6만원씩 갈 거고요. 만약에 한 분이 두 개를 다 가져가시면은 12만원이 있지만은 11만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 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11만원에 갈게요. 낮게는 6만원씩 판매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또 많은 애들을 제가 할인을 다 했습니다. 추석 때 분갈이 하시라고 실리적인 화분들을 많이 골라서 할인을 많이 했으니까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으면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세요. 문자 안 되시는 분은 전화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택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까지니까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